안녕하세요. 일 차 진료소의 마취통증학과 의사 바오니입니다. 씨알피에스는 최근에 배우 신동욱 씨가 투병 중이라고 알려져서 유명해진 질환입니다. 이 때문에 자신이 가진 통증이나 불편감이 씨알피에스의 초기 증상은 아닐까 궁금해하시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씨알피에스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입니다. 먼저 씨알피에스란 Complex Regional Pain Syndrome의 약자로서 한글로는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먼저 증후군이란 몇 가지 징후들이 모여있다는 뜻입니다. 그 징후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듯 하지만 원인은 밝히기 어려운 질병적 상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씨알피에스와 같이 신드롬이 붙은 질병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진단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치료가 어려우며 만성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씨알피에스는 원인이 되는 외상의 수준과 비례하지 않는 극심한 통증이 있게 되는데 이 때문에 가족들과 의사를 당혹시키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자칫 꾀병으로 오인이 될 수가 있고 실제로 과거에는 씨알피에스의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환자에게 꾀병이라며 비난을 했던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이런 씨알피에스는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의 표현과 신체적인 증후들로 진단과 확진을 하게 되는데 이를 뒷받침해줄 신뢰도 높은 검사법이 별로 없어서 진단 기준의 의견이 많은 질환입니다. 씨알피에스에 대해서 최근 이해하는 바로는 통증을 감지하는 뇌신경 회로의 변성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염좌나 골절, 수술 후에 발생이 가능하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손가락 끝을 종이에 베인 후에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통증이 일단 발생하게 되면 통증 신호가 말초신경을 따라서 뇌로 전달이 되는데 이때 통증 신호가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면 중간 수신지 역할을 하는 척수신경의 후각세포가 있습니다. 여기에 세포막이 예민해지게 되는 와인드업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초신경에서 오는 작은 자극을 큰 자극으로 증폭시켜버려서 뇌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 외에 여러 수용체들과 흥분성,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들이 복잡하게 작용을 해서 점차적으로 뇌회로가 조금씩 변하게 돼서 통증에 점점 예민해집니다. 즉 발신기는 고장이 났다가 이미 고쳐졌는데 뇌라는 수신기가 계속 고장난 상태가 지속되는 겁니다. 참고로 통증은 생존을 위한 진화적 필요성 때문에 적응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습니다. 적응의 예로서 대표적으로 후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불쾌한 냄새를 맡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적응이 돼서 덜 느껴지지만 통증과 같은 경우는 그 원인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생존에 충분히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점점 증폭이 돼서 원인을 해결하게끔 유도합니다. 보통은 통증 유발 원인이 제거가 된다면 증폭 현상도 꺼지게 되지만 여러 복잡한 이유로 뇌 회로가 변형이 돼버리면 가벼운 스침조차도 칼로 쑤시는 듯한 통증의 수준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CRPS 환자가 느끼는 통증 수준은 통증 점수 십 점 만점에 거의 십 점 수준입니다. 먼저 영 점은 아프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칠에서 팔 점은 남성에서는 고환을 세게 직접 발로 차인 수준을 말하고 여성에서는 출산의 통증으로 이야기됩니다. 이와 비교한다면 십 점은 얼마나 극심한 통증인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다음 CRPS의 역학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지금까지 발표된 논문들을 종합해보게 되면 이환되는 평균 연령은 보통 사십 대 초반에 시작이 되고 평균적인 이환 기간은 사백 일 정도입니다. 이환 기간은 수주에서부터 이십 년까지의 범위를 가집니다. 성별과 같은 경우는 여성이 이 점 오 배 정도 남성보다 높게 발생하고 재발률 같은 경우는 환자당 대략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병이 이환되는 부위는 보통 사지 중 한 곳만 발생을 하는데요. 왼쪽 팔만 생기거나 오른쪽 팔만 생기거나 또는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편측으로 생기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양측의 사지 모두 이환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십 퍼센트 정도로 낮습니다. 한 연구에서 CRPS가 유발되는 원인을 조사하였는데 대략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골절상과 같은 외상에 의해서 발생이 되고 이십 퍼센트 정도가 수술 후에 발생을 하며 이 퍼센트 정도가 조직의 염증 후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 정도는 주사, 손끝 베임과 같은 다양한 발병 요인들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 정도는 원인을 찾을 수 없다고 조사되어 있습니다. 즉, 뼈의 골절부터 염좌, 국소염증, 그리고 심지어 손끝의 칼 상처로부터 CRPS가 유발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증상입니다. CRPS로 인한 통증은 특정 부위의 손상 수준에 걸맞지 않게 특정 신경 영역이나 피부의 분절을 따르지 않고 국소적으로 나타나는 지속적이고 자발적 통증이 특징입니다. 통증의 양상은 보통 깊고 예리하고 뜨겁다고 표현됩니다. 통증 외에 피부색의 온도 또는 색변화, 그리고 운동 이상, 땀 분비, 손발톱 성장 이상 등의 증상이 특정 부위에 집중적으로 혼재돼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피부 온도 변화 및 부종, 운동 범위 변화가 팔십 퍼센트 정도로 가장 흔하게 동반이 되고 손발톱 변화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상대적으로 적은 빈도로 나타나게 됩니다. 피부색 변화는 보통 전형적으로 얼룩이 있거나 보라색 또는 창백해 보일 수 있습니다.
땀 분비는 많이 날 수도 있고 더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기능 장애 같은 경우는 최근에 가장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CRPS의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근력 약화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CRPS 증상의 시작은 대략 손상 후에 일 개월 이내로 보고 있고, 하지만 수개월 후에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만성통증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동반이 됩니다. 또한 기억력 감퇴, 감정조절 장애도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환자는 자연스럽게 이완 기간이 길어질수록 통증 부위를 절단하고 싶거나 자살 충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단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CRPS는 일형과 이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일형은 피부, 근육, 힘줄, 인대와 같은 연부 조직의 손상 후에 나타나는 경우를 말하고, 이형은 신경 손상 후 나타난 경우를 말합니다. 이렇듯 손상 원인에 따라서 구분은 되어 있는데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증상과 증후는 동일합니다. 이천사 년에 CRPS의 진단 기준을 살펴보면 진단에는 총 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특별한 자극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통증이 있어야 한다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감각 이상, 혈관 운동 이상, 발한 이상과 부종, 운동 이상과 이영양성 변화, 이렇게 네 개의 카테고리 중에서 세 개의 카테고리 이상에 해당하는 증상이 있어야 합니다. 우선 감각 이상은 감각 과민과 무해 자극 통증이 포함됩니다. 무해 자극 통증은 다른 말로 이질통이라고도 합니다. 감각 과민은 상처가 난 부위 주변도 통증에 민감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무해 자극 통증이란 피부를 만지거나 미지근한 물에 닿는 등의 평소에는 통증이 일어날 만한 자극이 아닌 것에도 심한 통증을 느끼는 상태를 말합니다. 혈관 운동 이상은 증상이 있는 부위와 없는 부위 간의 체온의 차이가 나거나 피부 색깔의 차이가 발생하는 상태입니다. 다음 카테고리로 발한 이상과 부종은 말 그대로 땀이 제멋대로 나는 것이고, 부종은 국소 부위가 부어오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이상과 이영양성 변화는 운동 범위가 좁아지거나 손발톱과 피부 그리고 머리카락의 성장 변화가 포함됩니다. 다음 세 번째 기준은 병원에서 병을 평가하는 시점에 앞서 언급했던 네 개의 카테고리 중에서 두 개 이상의 카테고리에서 검사를 통해 증거가 밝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체온 변화가 체열 검사로 증명이 되거나 근 이상 검사가 평가를 통해서 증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 기준은 다른 질병으로는 현재 환자 상태를 설명할 수 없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다음 검사에는 체열 촬영을 통한 체온의 평가, 땀 분비 평가, 근력 저하 평가가 있습니다. 그 외에 삼상 골스캔을 통해서 방사선 지표를 이용한 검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치료입니다.
CRPS의 치료는 극단적인 통증에 비해서 치료법이 확실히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의료 수준에서의 치료 목적은 대부분 증상 악화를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치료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대 치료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치료는 약물치료, 시술과 같은 중재적 통증치료, 정신과 치료, 물리치료가 있습니다. 이 모든 치료들이 함께 다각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이유는 일관되게 효과가 인정받은 치료가 없기 때문입니다. 약물치료는 경구 스테로이드, 캡사이신 연고, 케타민을 주기적으로 정주하거나 국소마취제인 리도카인을 주기적으로 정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재적 치료는 교감신경절 차단, 신경근 차단, 국소신경 차단술, 전기자극법, 척수에 전극을 심는 척수자극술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신치료는 정신과에서 함께 진행이 되고 정신과 약물 복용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물리치료로는 전기자극요법, 온냉요법, 근력운동, 그리고 미지근한 물에서의 런닝머신, 그리고 마사지를 통한 근막통증 완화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통증 부위의 절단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많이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CRPS는 통증 신호를 받아들이는 수신지인 뇌회로의 문제이기 때문에 말초신경을 절단한다고 할지라도 뇌에서는 여전히 환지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근본 치료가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체조, 스트레칭과 같은 적절한 신체 활동이 CRPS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 항염증 작용이 있는 비타민 C의 복용이 효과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CRPS는 일반적으로 치료를 늦게 시작할수록 예후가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어떠한 외상이 발생된다면 병원 방문을 미루지 말고 초기부터 적극적 통증 치료를 해야 합니다. 만약 외상이 회복되었는데 이후 오랜 기간 대략 일에서 이 개월 정도 통증이 지속이 되고 미세한 자극에도 과민한 통증이 유발된다면 통증의학과를 방문해서 진단받고 치료받길 추천드립니다. CRPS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잘못된 정보를 접하고 비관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분명 치료가 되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질환을 겪고 계신 분들은 꼭 쾌차하셔서 통증 없는 삶을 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